됐어. 그래 하면 돼.
아니, 당신들은 엎드려서 뭐 하고 있습니까?
됐어.
아유.
아유,
저, 저 바퀴 먼저 뺏어놓고 그래.
그 정도 하고 휠을 먼저 이거 볼트 풀려고 해야지.
아, 참. 아, 참. 볼트 먼저 풀어야 된다.
어, 어, 어.
아이, 안 됩니다.
발로 해야 돼.
타이어를 반짝 뜨고 나서 타이어 풀러야 됩니다.
저쪽 아니 반대로. 아니 아니. 아니 아니.
여보세요.
잠깐.
아니, 아니야.
지금 풀어야 돼. 이
저기서
그러니까.
정도로 해가지고 발로 밟아야 돼 이거 그냥 안 될걸?
풀르고 올고, 올려갖고 완전히 빼는 거야.
밟아야 돼.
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?
됐어. 이제 깨.
움직인다니까 안 풀려.
꽉 끼.
아유, 타이어 이걸 번쩍 올리고 나서 뜨는 겁니다.
세게 밟아. 옛날에도 맞잖아 이거.
아, 그렇게, 그렇게 해도 되는데, 지금 저기 하는 게 더 나아요.
그래? 네. 이건 다, 예.
기아를 넣어놔서 괜찮은데,
이 좋아하는 건가? 잠깐만 잠깐만.
아, 이게 조이는 거보다 반대 방향이잖아, 형님.
반대로 해야지.
어, 이걸 했잖아.
왼녀석 아 진짜 저거.
아, 형님 때문에 이거 했잖아, 뭐.
뭐 이리 힘이 없냐?
이 사람들 도대체.
어, 잠깐 부러진다 부러져.
어우, 저, 잠깐, 잠깐 부러지면 오늘 집에는 못 가는 거 아닙니다. 이,
돌아갔어?
아,
이것들 오늘 큰일 났네, 또 오늘 또.
가자 가자 가자.
아, 서비스하고 바퀴만 교체해달랬대.
어우씨.
다른 거부터 해봐.
서비스가 안 옵니다, 여기는.
온다니까.
아이, 큰일 났습니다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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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.
아! 아이, 큰일 났습니다, 이거.
이거 왜 이러지? 뭐 이렇게
이렇게 약해.
오늘 망했습니다, 망했어.
약하게. 이거 뭐.
아, 다 갔네, 오늘.